뭐 넷나루야? 넷나루? 넷나루야? 그 넷나루야? 아, 형 얘는 웃기려고 너무 욕심내네. 이렇게 형 이렇게 동사하는 거예요. 예?
형님.
형 이런 영화에 나오잖아. 영화에 나오잖아. 형 자면 안 돼. 자면 안 돼. 잠들면 안 돼. 잠들면 안 돼.
어디서 오셨어요? LA, 캐나다?
남준이는 똑당해. 아미가 남준이한테 시험 앙대 앙대 이러는 거는 남준이는 똑당해.
How you feeling? 저 오늘 기분 좋아요. 네, 오늘 공연 굉장히 성공적이었고. Speak English? I am, baby. Oh, don't you worry, baby. You're the sunshine in my eye. 아니구나. You're the apple on. 아. 트름하면 안 돼. 알겠지? 하지 마.
옷의 디테일이 사라졌어요.
옷에 빈티지예요.
분명히 저기 앞에 주머니 같은 게 달렸었는데 어디 갔죠?
그게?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? 아니, 거꾸로는 아니야. 아닌데 거꾸로?
분명 제가 사줬을 땐 그 앞에 주머니 같은 게 있었거든요.
거 아니야? 와, 그래서 이거 뭐지? 아, 이게 계속 이렇게 빠져나와요. 아니, 그래서 이게 디테일이 왜 이렇지?
아니, 곡선이야?
정우 씨 여기서 문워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자, 여러분들. 자, 네, 이 친구 시끄러워요. 팬비트예요.
오케이, 제이홉이 오는구만. 비의 신, 바람의 신, 폭풍의 신, 멀미의 신, 제이홉. 제이홉.
남준 씨, 제가 한번
보지 마라! 뺏기지 마! 왜 이상한 것만
제가 한번
Maybe I
여러분들 양치하시잖아요.
네.
양치할 때 막 너무 싫습니까?
네, 죽고 싶어요.
저도. 아, 내가 왜 이거를?
야, 초코만 먹고 싶은데.
근데 제가 평소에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어요.
안 보여준 안 보여준 겁니다.
속으로 울고 있어요.
발언을 하세요, 여러분들.
짱.
레몬.
아, 왜 저는 맨날 저만 그러거든요, 맨날. 내가 뭘 하면 막 깨지고 부서지고.
아, 못 받은 미스.
왜냐면 그림이 안,
그림 나왔다. 그림 나왔다.
야, 그림이 안 나네. 거짓말이라 해도 나를 깨운 꿈에 난 아니라.
그나마 하는 건데 나루토가?
아, 그림자 보세수.
소년탐정.
뭐 하는 거야? 너 뭐하냐? 너 뭐하냐?
왜 굳이 잘라서 드시는 거예요?
아니, 두 개니까.
그냥 설탕.
그럼 하나를 네가 다 먹으면
되잖아요.
3등분.
야, 가위바위보 진 사람 다 먹게 하자.
오.
너 슬픔.
슬픔?
아. 아니, 그건 아니 아니 아니.
학교 안 다녔니?
분필.
야, 쟤 좀 이상해. 쟤 하면 안 될 것 같아, 반장.
요즘은 화이트보드에 안 쓰나 보네.
형님, 네. 다섯 글자입니까? 다섯 글자.
그것밖에 없어!
까르보나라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라는 까르보나라.
또 정답 외쳤어요?
네, 외쳤어요. 석진 외쳤어요.
처음이라고요? 두 번째? 와, 이거네. 그럼 이거네. 남자 이거야? 남자 이거야 이거?
눈빛 통했어?
이거야 이거?
뭔데?
통했어?
두 번째 쌍디귿은 이거밖에 없지, 이거야? 오케이.
Wiggle, wiggle, wiggle.
할게요. 왜 이렇게 원이 작은 거야? 제이요. 뭐지? 나번. 아, 손 잡지 말고. 아, 양팔을 왜 이렇게 썰어? 아, 양팔을 왜 이렇게 썰어?
한 번 안 되니? 야, 무슨, 야, 박수야, 박수 썰어? 야, 우리 팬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. 야.
나쁘지 않아.
내 맘 흔들면
잘 부른다. 잘 부르는데? 냅둬, 냅둬, 냅둬. 어디까지 가보자.
지나간 세월
어디까지 가냐 보자. 보자.
두 눈을 감아본다.
남준이만의 김남준!
추억한다 힘차게 힘차게.
김남준!
우리의 믿음, 우리의 사랑, 그 약속들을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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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이거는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.
뽀빠이네. 뽀빠이네.
와, 진짜 대박이다.
말하자마자.
오, 이거 진짜, 이건 진짜 노린 거 아니에요. 노릴 수가 없는 게 이게 아끼는 거 어떻게 끼는 거야? 대신 소라게를 드립니다.
사랑해.
랩몬스터 캡짱 캡짱 캡짱.
캡짱.